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수입니다. 제가 예전에 쇼핑몰도 운영하고 패션 유튜브도 3년 넘게 운영을 하면서 진짜 다양한 청바지를 사보고 입어보고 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청바지 잘 고르는 법 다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그냥 예쁜 청바지 말고 나한테 잘 맞는 청바지 찾는 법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이 일을 하니까 1년에 청바지를 진짜 많이 사긴 하지만 평소에는 진짜 좋아하는 청바지 3, 4개로 돌려 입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는 분들도 바지를 여러 벌 안 사셔도 인생 청바지로 잘 돌려 입으실 수 있게 되실 거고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서는 이런 기준들에 맞춰서 잘 만드는 청바지 잘하는 브랜드들까지 같이 소개드릴게요. 첫 번째는 컬러입니다. warm tone cool tone personal 컬러인데 제가 청바지 볼 때 1순위로 보는 게 컬러예요. 핏이나 원단이 좀 마음에 안 들어도 컬러가 저랑 맞으면 거의 바로 사는 편인데 어제는 얼굴이 좀 예뻐 보였는데 오늘은 좀 이상해 보인다 하면 그건 얼굴 잘못이 아니고 퍼스널 컬러 때문일 수 있어요, 진짜로. 청바지는 그냥 파란색인데 무슨 warm tone cool tone이 있어 하실 수 있는데 같은 연청이어도 이건 웜 톤 컬러고 이건 쿨 톤 컬러예요. 이거 구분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 제일 쉽게 구분하는 기준 한 가지가 회기예요. 회색 톤이 섞여있냐 안 섞여있느냐인데 같은 연청이어도 웜 톤 컬러 청바지가 더 생기가 돌고 화사하고 쿨 톤 연청은 더 회색 톤이 돌고 더 탁한 느낌이 있어요. 웜 톤이신 분들이 이런 회기 도는 청바지 입으시면 얼굴이 탁해 보이고 쿨 톤이신 분들이 이런 노란기 있는 웜 톤 청바지 입으시면 얼굴이 누래 보여요. 그래서 꼭 컬러 맞춰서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여기서 헷갈리실 수 있는 게 흰기랑 회기랑 다르거든요. 흰색이 섞여서 색이 좀 연하면 아 쿨 톤 데님인가 보다 하실 수 있는데 흰색이 아니라 회색을 보셔야 돼요. 탁하고 뭔가 생기가 없어 보이고 그래야 쿨 톤 분들은 더 잘 어울립니다. 제가 진짜 많이 입었던 음킴 바지도 딱 그 대표적인 쿨 톤 컬러예요. 그래서 이것도 진짜 많이 입었는데 이 제품 인기가 많아서 음킴에서 새로 웜 톤 컬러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웜 톤이신 분들은 이 컬러로 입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레이진도 이제 다 같은 회색이 아니고 cool tone warm tone gray가 있는데 약간 흰기 노란기 있는 그레이진은 웜 톤 gray고 더 탁하고 흐리멍텅하고 생기가 없는 그런 gray가 cool tone gray니까 그레이진도 꼭 톤 확인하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주머니입니다. 뒷주머니인데 앞에서 봤을 때 이쁘다 해서 샀는데 알고 보니까 뒷모습이 내 힙을 너무 못생겨 보이게 하는 바지들이 있어요. 근데 의외로 10만 원대 제품이나 데님 브랜드 제품들도 주머니 이상하게 달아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주머니 보실 때 꼭 보셔야 되는 게 첫 번째 주머니 위치랑 두 번째 주머니 크기인데 먼저 주머니 위치는 주머니 사이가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 그만큼 힙이 이렇게 퍼져 보여요. 힙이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옆으로 벌어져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머니 사이가 너무 멀리 있지 않은지 양쪽 가운데 부분에 잘 붙어 있는지 그걸 보시면 되고 다음은 주머니 높이를 보시면 되는데 주머니가 허리 쪽으로 너무 붙어있는 바지들이 있어요. 그럼 hip up돼 보이고 좋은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바지 밑으로 이렇게 엉밑살이라고 하는 엉덩이 아래쪽 부분이 더 부각돼 보여요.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이제 엉덩이가 밑으로 처져 보이는 거죠. 그래서 주머니가 너무 벌어져 있거나 너무 올라와 있거나 하지 않고 양쪽 가운데에 잘 붙어 있는지 확인하시면 되고 두 번째는 주머니 크기인데 보통 주머니를 너무 크게 만들어서 문제가 되는 경우는 없는데 너무 작게 만드는 바지들이 있어요. 근데 주머니 크기가 너무 작으면 상대적으로 엉덩이가 커 보여요. 그래서 주머니가 바지 전체의 힙 부분에 비해서 너무 작게 나오지 않았는지 그거를 확인하시면 좋습니다. 근데 저는 주머니가 작은 것보다는 좀 크게 나온 걸 좀 선호하긴 해요. 엉덩이 위에 이렇게 천이 한 번 더 덧대어져 있으니까 힙 라인이 좀 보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주머니 크기도 같이 참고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길이입니다. 바지 길이가 2, 3cm만 달라져도 핏이 확 달라져요. 밖에서 길 걸어다니면 생각보다 되게 많은 분들이 바지 길이를 발목에 맞춰서 입으시더라고요. 진짜 한 열에 7분 정도는 바지 길이를 발목에 맞춰서 입으시는데 바지 길이는 발목이 아니라 발등을 덮어서 한두 번 주름이 지게 입는 게 맞는 길입니다. 이러면 좋은 게 핏도 되게 달라지지만 다리 길이가 그만큼 더 길어 보이고 그리고 양말도 가려지니까 양말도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근데 온라인으로 사는 경우에는 못 입어보니까 길이감이 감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키별로 추천드리는 길이감이 보통 160에서 165이신 분들은 100에서 104 정도? 그리고 165, 170 사이이신 분들은 총장 105에서 107? 그리고 170 이상이신 분들은 총장 107 이상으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바지가 일반적인 미디 길이일 때 기준이에요. 너무 high waist거나 low rise가 아니고 일반적인 미디 길이 기준이라서 바지 길이가 보통 이제 허리선부터 밑단까지 잰 길이니까 미디가 좀 짧은 low rise다 하면 총장이 더 짧게 적혀 있어도 입었을 때는 더 길게 내려와요. 그래서 미디 길이도 같이 고려해서 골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이 물어봐 주시는 질문이 이거 수선해도 핏 괜찮을까요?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일반적으로 스트레이트 핏이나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거나 하는 바지 라인이 직선으로 되어 있는 제품들은 수선하셔도 핏이 그대로예요. 그래서 그냥 하셔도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근데 부츠컷 데님 같은 경우에는 무릎 위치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디자인에서. 그래서 부츠컷 제품은 길이 수선하시면 핏이 좀 바뀌어서 추천 안 드리고 다른 바지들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수선하실 때도 이제 맨발로 발목 길이에 맞춰서 수선하지 마시고 자주 신으시는 신발을 신으신 다음에 발등에 떨어져서 주름 지는 그 길이로 수선하시면 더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이즈입니다. 제가 바지 추천하거나 쇼핑몰 했을 때도 진짜 많이 물어봐 주셨던 질문이 저 바지 보통 27 입는데 이거 미디움 맞을까요? 아니면 저 자라 바지 36 입는데 이거 맞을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진짜 저도 너무 알려드리고 싶은데 바지마다 또 디자인이 다르고 체형이 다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딱 맞습니다, 안 맞습니다 말씀드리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근데 이 바지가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거의 99% 확률로 알 수 있는 방법이 내 실측 사이즈를 아는 거예요. 근데 뭐 허리, 힙, 허벅지, 실측을 다 외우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바지 살 때 실패하는 그 한 군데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저는 힙골반이 큰 체형이라서 보통 바지가 엉덩이가 안 맞아서 실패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엉덩이 실측이 47에서 50이 안 넘는 바지들은 안 사요. 좀 붙는 바지들은 47도 맞고 좀 힙이 여유 있어야 예쁘겠다 하는 바지들은 50 넘는 것도 보는데 무조건 이 숫자 보고 사시면 거의 성공합니다. 그리고 허리가 안 맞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허벅지가 고민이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실패하는 그 특정 부분 실측 사이즈를 알고 그거보다 큰 걸 사시면 거의 성공하고요. 근데 이거를 또 내가 줄자를 꺼내가지고 재는 거는 또 너무 귀찮으니까 추천드리는 게 그 평소에 나한테 잘 맞는 바지를 구매하신 사이트에 가서 보시면 그 실측 사이즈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숫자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허리선입니다. 바지에서 오비라고 하는 그 허리선인데 이건 청바지도 그렇지만 슬랙스에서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비 라인이 두꺼운 게 좀 옛날 스타일이에요. 바지에서 허리선이 두꺼우면 이제 입었을 때 이렇게 되잖아요, 허리가. 그래서 오비 라인이 너무 두껍지 않은 청바지로 고르시는 게 좋고 그리고 특히 슬랙스들이 아직도 오비가 높게 나오는 제품들이 있어요. 그럼 좀 올드해 보이니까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은 오비가 너무 두껍지 않거나 아니면 좀 감도 있게 만드는 바지들은 슬랙스 오비를 얇게도 만들거든요. 그럼 이제 허리 라인 보이게 입었을 때 옷 잘 입어 보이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비 라인도 꼭 같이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지퍼 길이에요. 바지 앞에 지퍼 길이인데 지퍼 길이가 밑위에 3분의 2 정도까지는 내려와줘야 되는데 2분의 1 정도에서 잘리는 바지들이 있어요. 근데 10만 원대 제품들도 그런 바지들이 있거든요. 근데 좀 저렴해 보여요, 솔직히. 핏이나 컬러가 예쁘면 저도 그냥 사긴 하는데 그래서 3분의 2 정도 내려오는 제품들로 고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이 조건들을 잘 맞춰서 바지를 잘 만드는 브랜드가 어디냐 하면 첫 번째는 자라입니다. 진짜 많이 물어봐 주셨던 제가 진짜 자주 입는 그레이진이 자라 바지인데 자라 바지들이 cool tone, warm tone 컬러도 고를 수 있게 다양하게 나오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주머니 위치나 뭐 허리 오비 두께 같은 것도 거의 실패 없이 시즌 트렌드에 잘 맞게 나와요. 자라가 잘하는 게 그 명품 브랜드 시즌 트렌드를 되게 빠르게 반영해서 그걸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바지 디자인이나 low-rise, mid-rise 그런 허리선이나 트렌드에 맞게 빨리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즌에 뭐가 핫한 트렌드인지 크게 관심을 안 가져도 그냥 자라에서 신상 바지 사시면 되게 편하게 트렌디한 바지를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자라 바지가 거의 59,000원대가 많고 디자인 더 들어가면 79,000원 이렇게 하는데 가격 대비 원단이 진짜 탄탄해요. 그리고 물량을 워낙 방대한 양으로 생산을 하고 또 생산을 방글라데시 이런 데서 하니까 확실히 가격 경쟁력이 좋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다음은 무신사 스탠다드입니다. 무신사 스탠다드가 제품 만드는 방식이 기존에 무신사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제품들을 레퍼런스를 삼아서 제작이 들어가요. 그래서 대중적으로 한국인 체형에 잘 맞는 그런 바지들이 많고 디자인이 엄청 특별하거나 이런 바지들보다는 시즌 트렌드를 어느 정도 잘 반영하면서 입었을 때 실패 확률이 적은 그런 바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길이감이 그렇게 길게 안 나와요. 자라는 아무래도 해외 브랜드라서 가끔 길이가 너무 긴 바지들도 많은데 무신사 스탠다드는 한국인 체형에 맞는 바지들을 제작을 하다 보니까 160 초중반이신 분들도 잘 맞습니다. 가격도 3, 4만 원대 바지들도 많고 그리고 여기 슬랙스가 진짜 잘 나와요. 슬랙스도 3, 4만 원대인데 뭔가 흠잡을 데가 없는 자라 바지가 사실 뭐 59,000원이니까 6만 원대인데 나는 더 편하게 막 입을 수 있는 청바지가 필요하다. 근데 또 너무 옛날 스타일 말고 조금 트렌드 반영된 디자인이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도 가성비 데님으로 무신사 스탠다드 진짜 괜찮습니다. 다음은 던스트입니다. 던스트는 특히 힙골반 크신 분들께 추천드리는데 힙골반이 크신 분들은 여기가 크니까 밑에까지 이렇게 와이드하게 쭉 떨어지면 하체 부피가 너무 커 보이거든요. 실제 내 다리보다도 더 두꺼워 보이고 그래서 일자로 이렇게 와이드한 바지들보다 밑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핏을 입으시면 훨씬 날씬해 보여요. 근데 던스트에서 그런 핏 바지들이 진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힙골반 크신 분들은 던스트 바지 꼭 추천드려요. 뒤에 플랫도 소개드릴 건데 바지들이 3만 원, 5만 원대가 있고 이제 7, 8만 원이나 뭐 거의 10만 원 넘어가는 청바지들이 있는데 이게 뭐가 차이가 있냐면 디자인 감도나 뭐 브랜드도 있지만 원단이에요. 특히 대학생분들이나 사회초년생분들보다 이제 좀 연차가 차고 옷에서 좀 입었을 때 태가 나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이렇게 원단이 더 탄탄한 브랜드 데님들을 더 추천드리고 그리고 또 경험해보신 분들은 이 가격대 데님들을 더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뭔가 좀 챙겨 입어야 된다, 누구 만나야 된다 하면은 이런 바지들에 더 손이 가더라고요. 다음은 플랙입니다. 플랙은 2009년 런칭 때부터 데님 전문 브랜드로 런칭한 브랜드인데 거의 데님을 전문으로 취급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와이드, 스트레이트, 부츠컷 이렇게 핏이 진짜 다양하게 나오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클래식한 데님들부터 요즘 트렌디한 데님들까지 다양하게 구경하실 수 있고 그리고 핏뿐만 아니라 그 원단 퀄리티나 마감도 보장이 된 브랜드라서 캐주얼한 데일리 웨어로도 좋고 출근할 때 좀 멋있게 고급스럽게 입을 청바지 찾으신다 하시면 플랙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10만 구독자 선물로 뭘 드리면 좋을까 10만 되기 전부터 엄청 <laughs> 고민했는데 청바지랑 잘 어울리는 이 벨트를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광고 이런 거 아니고 제 사비로 보내드리는 거고 사실 실버 버튼이 3월에 왔어요. 그래서 그때 이벤트 하려고 주문을 해놨는데 그게 예약 배송 걸려서 지금 4월까지 도착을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그 제품 5개랑 이 벨트 5개랑 총 10분께 보내드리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이제 13만 구독자분들이 봐주시는 채널이 돼서 총 13분께 선물을 보내드리기로 했습니다. 받으시는 분 체형 상관없이 잘 쓰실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진짜 고민을 하다가 다행히 튜드먼트에 이 예쁜 벨트가 있어서 이걸로 준비했고 그리고 이거랑 저희 사무실 근처에 그 탬버린즈 매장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향 제일 좋은 핸드크림이랑 같이 13분께 선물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 더보기란 확인해주시고 이거 진짜 예뻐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그래서 꼭 참여해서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채널 구독해주시고 영상 봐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